준비되셨어요? 네. 이제 지금 꽃다지, 바람꽃, 희망의 노래 등 이런 명상의 날들과 노래하는 삶을 이어가고 계신 가수 류금신님을 모실 건데요. 류금신님은 지금 사람들의 치유와 평화를 위한 노래를 이어나가고 계시대요. 류금신님 박수로 맞아.
1년 만이지만 정말 너무나도 아름다운 이 자연 속에서 여러분들 함께 하게 돼서 정말 정말 너무너무 기쁘고 막 설레기도 하고 이 설렘을 누르면서 있느라고 참 많이 제 마음에 애쓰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마음자리 동심자리로 정말 우리 천사들과 함께하는 이 자리 늘 있을 때마다 절로 마음이 좋아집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저도 성찰하는 시간 노래로 함께 하겠습니다. 나는 미처 몰랐네 그대가 나였다는 것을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미처 몰랐네. 나는 미처 몰랐네. 그대가 나였다는 것을 나는 미처 몰랐네. 달이 나이고 해가 나이거늘 분명 그대는 나일세. 나는 미처 몰랐네. 나는 미처 몰랐네. 그대가 나였다는 것을 나는 미처 몰랐네. 달이 나이고 해가 나이거늘 분명 그대는 나일세. 나는 미처 몰랐네. 나는 미처 몰랐네. 그대가 나였다는 것을 나는 미처 몰랐네. 나는 미처 몰랐네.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연습을 하긴 했는데 지금 반주자도 좀 떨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laughs> 들어서 힘찬 박수 다시 한 번만. 네, 감사합니다. <laughs> 분위기 좋아요, 저쪽. 네. <laughs> 우리 한밤 같이 잤다고, 예, 박수 힘차게 쳐주는 우리 <laughs> 아들아 고맙다. <laughs> 네, 사실 제가 굉장히 표현을 잘하는 사람인데요. 점점 세월이 지나가면서 저도 이렇게 좀 그런 표현을 너무 이렇게 표현하는 것도 되게 부담스러운 거다라는 <laughs> 그런 경험을 하게 되면서 오늘 정말 너무 오래간만에 제가 정말 나옵니다. 네. <laughs> 예, 제가 너무 좋아하는 선배님을 여기서 뵀어요. 네, 백창호 선배님, 굴렁쇠와 백창호 선배님을 정말 오랜만에 뵀는데 제가 너무너무 반갑고 정말 막 그런데 그 마음이 <laughs> 제대로 전달을 <laughs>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마음속으로 너무 반갑고 기쁜데 아마 집에 가는 길에 <laughs> 그 마음이 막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선배님을 오래간만에 뵀는데 세월이 진짜 많이 서로 흘러가고 있구나라는 거를 새삼 느낍니다. 그렇지만 선배님의 그 노래, 예, 그리고 가사, 그것은 여전히 저희에게 가슴을 울리는 정말, 그리고 또 어린 동심을 일으켜 세우는 정말 정말 훌륭하신 선배님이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두 번째 버들붕어라는 노래를 부를 건데요. 이 노래가 그 백창호 선배님이 지으신 노래인데 유원수 선생님의 시에 이 버들붕어라는 게 그 민물고기고 토종고기라고 해요. 근데 한 5cm 정도 된다고 합니다. 아마 우리들도 좀 본 적이 있을 것 같은데 이 민물고기는 그 늪이나 그 수풀이 많이 우거진 곳에 많이 산다고 해요. 아마 이 우포에도 버들붕어들이 많이 놀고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버들붕어 두 번째 노래 마음자리 동심자리에 맞는 노래인 것 같아요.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네. 지난 가을 그 어느 날 논개물에서 잡아온 버들붕어, 그 쬐꼬만 버들붕어들은 어항 속에서 심심하게 놀며 때때로 조용히 무슨 생각하며 이날까지 죽지 않고 살아왔다. 긴 겨울 논에는 꽁꽁 얼음이 얼고 그 위에 겹겹 눈이 쌓여도 내게 온 어린 붕어는 낯선 방에서 사는 우리의 가족. 버들붕어야 가만히 꼬리를 흔들며 너는 그래도 내 고향 농기를 생각하느냐. 햇볕이 따스하면 봄이냐, 졸졸졸 물소리가 나는 봄을 기다리고 아 어둠이 내리면 산 위로 달려가서 겨울 미나리 물풀들을 뜯어다 주마. 풀잎에 내 머리 박고 고향 냄새를 맡게 해주마 내 귀여운 버들붕어야. 버들붕어야 가만히 꼬리 흔들면 너는 그래도 내 고향 농기를 생각하느냐. 햇볕이 따스하면 봄이냐. 졸졸졸 물소리가 나나 귀 기울이고 아 어서 얼음이 녹으면 놈이 달려와서 겨울난 미나리 들풀들을 뜯어다 주마. 풀잎에 내 머리 박고 고향 냄새를 맡게 해주마. 내 귀여운 버들붕어야. 얼음만 풀리면 눈 귀에 달려가서 겨울난 미나리 물풀들을 뜯어다 주마. 풀잎에 내 머리 박고 고향 냄새를 맡게 해주마. 내 귀여운 버들붕어야. 내 귀여운 버들붕어야. 아, 우리 지금 이 애기들이 마치 버들붕어처럼 제 눈에 보여가지고요. 얼마나 제 눈이 정말 호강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같이 그 마음을 같이 느껴져 주셨으면 좋겠고요. 세 번째 노래를 황혼이라는 노래를 오랜만에 불러보려고 하는데, 이 노래는 일집 참 오래전에 만든 노래인데 뒤늦게 저와 함께 해주었던 선배님이 이 노래를 참 좋아하셨어요. 이 노래를 들으면서 야, 금신아 이 노래 참 좋다 그러면서 제가 참 그 맹목적이고 매너리즘에 빠져 있을 때 그 남산 꼭대기에 저를 데리고 가서 그 지는 큰 석양을 보여주시더라고요. 그때 제가 말문이 막혀서 정말 그때 느꼈던 그 감동을 잊을 수가 없는데, 그러고 나서 그 형님이 위암 말기 선고를 받으셨고 그렇게 황혼처럼 가셨죠. 참 그 가수가 노래 따라간다는 <laughs> 말이 이럴 때도 쓰이는구나라는 생각을 해보는데, 민중의 아버지라고 하는 그 곡을 만들었던 그 아주 비민운동의 대부이셨던 그 선배님이셨는데 그 선배님이 좋아했던 노래이기도 하고 저 또한 나이가 들면서 이 노래가 참 좋더라고요. 여러분들과 함께 나이가 들면서 더욱 물들어가고 네, 함께 네, 나이에 맞게 우리도 네, 이렇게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황혼처럼 부르겠습니다. 황혼.
고개를 들어라. 날이 저문다고 모든 것이 저무는 건 아니니 이 완전하지 못한 세상에 휴식이 되리. 서해바다 황홀한 일몰 모든 이들의 안녕을 위해 살아온 날들의 상처가 살아갈 날들의 새살이 될 때까지 고개 들어라 황홀아. 서해바다 황홀한 일몰 모든 이들의 안녕을 위해 살아온 날들의 상처가 살아갈 날들의 새살이 될 때까지 고개 들어라 황홀아. 살아온 날들의 상처가 살아갈 날들의 새살이 될 때까지 고개 들어라 황홀아. 황홀아.
예, 그 사람 일은 알 수 없다라고, 네, 늘 살면서 그런 거 느낍니다. 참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고 예측할 수 없는 게 인간의 삶이고, 늘 그래서 불안한 마음도 늘 내면에 갖고 있고, 그렇지만 그것을 받아들이는 자연스러운 마음을 나이가 들면서 배운 것 같습니다. 어떤 일이 벌어져도 나에게 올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네, 그런 든든하고 나를 믿을 수 있는, 나의 능력을 믿는 그런 우리 인간이, 네, 인간이 정말 행복하고 평화로웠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좀 분위기를 좀 바꿔서요. 네, 제가 늘 이렇게만 부르는 사람은 아니거든요. <laughs> 예, 같이 살다 보니까 내 마음도 돌아봐야 되고, 정말 그래서 같이 마음이 행복하고 우리가 화해하고 평화로울 수 있다는 걸 이제 배워서 이렇게 노래를 부르는데요. 좀 분위기를 바꿔서 우리 같이 한번 좀 흥겨운 분위기도 좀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예, 산호라면이란 노래가 두 번째 나올 거고요. 첫 번째 나올 거고, 두 번째는 희망의 노래라는 노래, 제가 부르는 저의 대표곡이라고 할 수 있는 노래인데요. 우리가 이렇게 일상을 보내는 이 시간에 열심히 일하고 노동하다가 해고가 되고 또 어쩔 수 없이 투쟁이라고 하는, 싸움이라고 하는 그런 현실을 맞닥뜨린 노동자들도 있고, 그분들이 또 이 땅이 아닌 저 고공농성장에 올라가고 옥상에 올라가서 지금 투쟁하고 있는 노동자들도 있고, 정말 저와 같은 엄마인 여성 노동자가 비정규직이라는 이름으로 이 2019년도에 모든 옷을 다 벗고 브라자 그가 속옷만 입고 투쟁을 하는 어처구니 없는 또 그런 현실도 보게 되는, 모두가 다 함께 일상적인 생활을 누리기를 바라면서 같이 한번 우리 마음을 모아서 노래 불러보겠습니다. 말이 너무 많았죠? <laughs> 예. 얘 누구니? <laughs> 고맙다, 얘. 사노라면
언젠가는
좋은 날도 오겠지. 흐린 날도 날이 새면 해가 뜨지 않더냐. 어우, 저 엄청 큰 반딧불이 있는데요. 여러분 같이 새파랗게 젊다는 게 한미천인데, 째째하게 굴지 말고,
째째하게 굴지 말고 가슴을 쫙 펴라. 내일은 해가 뜬다. 내일은 해가 뜬다.
비가 오는 예 판잣집에 새우 잠을 잔대도 멋져.
외로운 일 함께라면 즐겁지 않더냐. 오손도손 속삭이는 여러분 다 같이
오손도손 속삭이는
밤이 있는 한 한숨이나 쉬지 말고 가슴을
쫙 펴라. 내일은 해가 뜬다. 내일은 해가 뜬다. 내일은 해가 뜬다. 내일은 해가 뜬다.
이 문구의 반딧불이입니다. 인간 반딧불이고, 네, 희망입니다. 네, 노동이 희망이 될 수 있는 정말 그런 세상 꿈꿔봅니다. 너의 빈잔에 술을 따라라. 너의 마음의 문을 열어라. 힘에 친 노동에 무너지는 가슴에 우리 희망의 꿈을 따라라. 보라 거대하게 몰아치는 태풍에 쓰라린 칼바람, 저 더러운 것들 싹 쓸어서 우리 해방의 불 밝히리라. 나의 눈물도 가져가거라. 나의 슬픔도 가져가거라요. 나의 힘에 친 노동에 무너지는 가슴에 우리 희망의 꿈을 따라라. 힘에 친 노동에 무너지는 가슴에 우리 희망의 꿈을 따라라. 예! 네, 희망입니다. 예, 한곡더를 준비를 하긴 했는데 우리 여기 같이 손을 잡고 이렇게 같이 이렇게 노래를 아시는 분은 같이 불러주시고 우리 아이들은 이 음악을 들으면서 그냥 자유롭게 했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마음자리, 동심자리 우포. 언제나 시작은 눈물로 누구나 태어날 때부터 울듯이, 그러나 우리의 첫걸음 디딜 때 웃으면서 가야 하리. 시작하는 사람들의 눈물은 미래를 바라보는 망원경. 앞을 보라 당당히 가자. 진실은 눈물로 피는 꽃이니 자유는 그 꽃을 향한 미소. 우리는 함께 가는 길벗. 앞을 보라 당당히 가자. 진실은 눈물로 피는 꽃이니 자유는 그 꽃을 향한 미소. 가자 승리 위해, 가자 승리 위해. 아마 우리가 바라는 세상은 이게 아닐까요? 아이들은 이 앞에서 이렇게, 어른들이 뭐 이렇게 심각한지 모르지만 <laughs> 시작하는 사람들의 눈물은 미래를 바라보는 망원경. 앞을 보라 당당히 가자. 진실은 눈물로 피는 꽃이니 자유는 그 꽃을 향한 미소. 우리는 함께 가는 길벗. 앞을 보라 당당히 가자. 진실은 눈물로 피는 꽃이니 자유는 그 꽃을 향한 미소. 가자 승리 위해, 가자 승리 위해. 멋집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즉석에서 팀이 하나 꾸려졌어요. <laughs> 그래서 저희가 노래를 하나 할 거예요. 뭐냐면 이렇게 저 따라 하시면 돼요. 여기 우리 천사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이야 정말 미안하구나 같이 하세요. 그다음에 아이야 정말 미안하구나. 아이야 정말 고맙구나. 같이 해보시는 거 알겠죠? 해볼 수 있겠죠? 네, 두 번씩 두 번씩 시작. 아이야 정말 미안하구나. 아이야 정말 고맙구나. 가까이 가셔서 아이야 정말 미안하구나. 아이야 정말 고맙구나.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동심은 무엇일까요? 우리 여러분 안에 어떻게 하늘 마음 지금 품어 계세요? 어떠셨어요? 우리 오늘 우창수, 김은희, 사실 이분들이 8년이나 어떤 음악회를 계속 연다는 게 어떤 일인 것 같으세요? 저는 어떤 사람이 8년이나 어떤 일을 어떤 정부의 보조금도 없이 그렇게 일어나가는 게 굉장히 진정한 힘이 있는 일같이 느껴져요. 근데 그 사람 둘레에 계신 여러분들도 그 두 분만큼이나 굉장히 큰 진정한 힘을 가지신 분으로 느껴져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그런 힘이 어디서 나오는지 우리 자신한테 만약 묻는다면 생태의 영성이 어디에 있는 걸까요? 그 동심은 어디에 있죠?
그 하늘 마음 어디 있죠? 네. 우리 아까 춤꾸님의 발자국으로 우리 가슴 뛰었잖아요. 우리 마음 안에 있어요. 그리고 백창호 선생님의 그 아이들의 입말로 살아있는 노래를 지은 그 마음도 우리 안에 있어요. 그리고 지금 좀 전에 류금스님의 평화와 치유를 위한 노래도 누구 안에 있죠? 우리 안에, 우리 마음 안에 있어요. 네. 우리 마음 안에 있는 이 동심자리, 마음자리 마지막까지 지켜주셔서 감사하고 마지막 노래 또 큰 박수로 한번 환영해서 들을게요.